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5장 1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즘 우리는 부흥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부흥. 내 안에 멈춰선 것들이, 하던 일이 완전히 멈춰버린 거예요. 멈춰섰던 일들, 힘을 잃어버렸던 것들, 무너졌다라고 말하는 것들이 다시 새롭게 되고 다시 회복되는 걸 우린 부흥이라고 말하기로 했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멈춰선 것들, 우리 안에 힘을 잃고 무너진 것들이 정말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능력이 나에게 다시 힘을 얻게 하고 다시 일어서게 하는 우리 프리즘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백성들을 이끌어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백성들을 이끌어 나아가서 광야에 나아가서 하고자 하시는 게 분명하시더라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5장 1절 말씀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5장 1절이에요. 시작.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애굽의 왕 앞에 가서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라고 말하는데, 내 백성을 광야에서 내 앞에서 예배하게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백성들을 보내라고 하고 백성들을 광야로 보내게 하는 그 목적이 분명했다고요. 나를 위한 예배를 그들이 그곳에서 드릴 거야. 그래서 모세도 바로에게 가서 분명히 전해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나가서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할 것입니다 라고 분명히 전해요. 근데 그게 어디에서의 예배예요? 광야에서의 예배예요. 우리가 광야로 나아갈 거예요. 광야에 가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거예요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백성이 나를 위한 예배를 광야에서 드릴 거다. 여러분, 광야는 어떤 곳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게 광야 아니에요? 먹을 물도 먹을 양식도 안식처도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하나도 없는, 정말 사람이 조금이라도 살려면 있어야 된 최소한의 것도 없는 것이 광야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광야에 나아가서 해야 할 일들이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내 앞에서의 예배인 거예요. 여러분, 광야에 나아가야 할 유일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광야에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 한 분이었어요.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데 광야는 내 앞에 절기를 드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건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광야는 아무것도 없지만 척박한 땅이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는 장소였어요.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는 장소가 바로 광야였다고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쉴 만한 곳도 없어서 살아가기 막막하고 빡빡하고 갑갑한 광야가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서 예배하리라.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기에 최적의 장소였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아무것도 없어서, 아무것도 없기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된 거 아닐까요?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는 장소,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장소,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만 생각할 수 있는 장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곳에 하나님만 계시겠다 하니까 하나님만 몰입할 수 있고 하나님만 집중할 수 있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삶이 너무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게 너무 많아요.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 우리의 삶에 너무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존재해요. 우리의 시선을 빼앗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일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 아니라 너무 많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몰입하고 집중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일들이 많아지는 게 우리의 삶의 모습인 것 같다고요. 그래서 딴짓하느라, 딴 생각하느라 정신없이 집중이 안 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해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아요. 한 주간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자고요. 얼마나 하나님을 집중하며 살았어요. 한 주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 몰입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그 시간이 얼마나 됐었냐고요.
큐티 하셨어요? 근데 이번에 여러분 이번 주 큐티가 계속 올라오는 것들을 보면서 마음의 감동은 있었어요. 누군가는 쉴 틈 없이 나의 시선을 빼앗기는 미디어 매체나 나를 바쁘게 살게 돌아가는 바쁘디 바쁜 이 현대사회에서 나의 시선과 마음을 빼앗기는 그 수많은 일들 중에서도 모든 것들을 하던 것들을 멈추고 나에게 하나님을 더 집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는 시간으로 삼아 내 삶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었다고요. 여러분의 시간이 얼마나 있었냐고요. 일주일 동안 여러분 얼마나 몰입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생각하며 삶을 살아내셨냐고요. 심지어 여러분, 우리 여기 앉아 있으면서도 우리의 마음이 딴짓 될 때가 있고 딴 생각 될 때가 있고 자꾸 핸드폰을 아까 봤던 그 이미지가 계속 떠오를 수도 있는 거예요. 집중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광야, 아무것도 없는 게 맞아요. 아무것도 없지만, 없는 것 투성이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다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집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더 몰입할 수 있고 하나님께만 나아갈 수 있는 장소가 광야예요. 여러분, 우리 프리즘 예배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광야와 같은 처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곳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정말 내 삶에 정말 귀한, 아무것도 없지만, 정말 의자도 오늘은 없지만 하나님을 더 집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는 광야와 같은 그런 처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른 것 하나 없어도 오직 하나님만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함께할 수 있는 광야가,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광야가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할 수 있어요. 비록 우리의 예배의 처소가 광야와 같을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예배라면 여러분 그걸로 충분한 거라고요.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이, 이 광야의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처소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우리 프리즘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광야라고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고 성경을 보면 출애굽기를 보면 결코 하나님이 함께하는 순간 그 광야는 결코 척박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는 땅이 아니었어요. 모든 것이 가득한 땅이 되어버렸어요. 그 광야에 샘물이 터져나오기 시작해요. 마실 물이 막 더 쏟아나기 시작해요. 만나와 메추라기가 막 그곳에 부어지기 시작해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들을 쉴만한 처소로 만들어주고 있다고요. 아무것도 없다고 말하는 광야. 사람들은 광야에 가면 죽어. 광야에 가면 아무것도 없어. 야, 광야 그곳에 가서 뭘 할라 그래? 라고 애굽의 왕은 우리를 설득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그들과 함께 할 거야. 그들은 내 앞에서 예배할 거야. 그들이 나와 만날 거야. 그 광야는 내가 있을 거야 라고 약속하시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아무것도 없었던 광야가 샘물이 솟아나고 수많은 풍족한 양식이 쏟아지기 시작하고 내가 쉴 만한 처소들이 그곳에 생겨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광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우리의 예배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가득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무것도 없다고 여겨지고 내 인생이 처참한 인생, 처참한 광야 인생이라고 포기하고 있다면 여러분, 오늘 그 광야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프리즘 친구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광야는 결코 척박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난 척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진짜 하나님 만나는 정말 기적과 같은 예배, 놀라운 예배가 드려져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면 충분한 거예요. 우리가 이곳에서 수많은 일들을 하고 수많은 것들을 한다고 해서 주님 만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인생 돼요. 광야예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요. 근데 아무것도 없던 우리의 인생이 예수 한 분만 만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지금 심령에 예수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남겨지면 우리 충분한 거예요. 우리 충분한 예배 드립시다. 충만한 예배 드립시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시간이 지금 난 가장 어려운 광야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면 내 상황과 내 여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라고 생각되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럴수록 예배합시다. 할렐루야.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찬스, 기회로 잡자고요.
그 광야가 나를 기적의 인생으로, 역전의 인생으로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애굽 왕에게 가서 우리를 광야에게 보내주세요. 광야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거다라고 말했을 때만 해도 그들은 광야가 가는 게 막막했을 수 있어요. 가라 해서 가는데, 아, 광야 진짜 덥고 춥고, 아, 먹을 것도 없고, 아, 꼭 거기서 예배해야 되나? 여기서도 예배해도 되는데 라는 그 애굽의 왕 말에 그들도 귀를 기울였을 거라고요. 근데 갔더니 그곳에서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더니, 아, 이곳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광야가 더 이상 광야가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여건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여길 때에 그 광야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찬스, 기회로 잡는 우리 프리즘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광야가 하나님을 함께할 수 있는 몰입의 시간이 되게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광야가 회복의 광야가 되길 소망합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납시다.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만납시다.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여러분, 우리의 광야가 하나님을 더 집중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시간으로 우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서 더 몰입하고 더 집중하고 더 힘을 쏟아내는 그러한 간절한 예배, 모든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러한 예배가 우리 프리즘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좋아요. 사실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형편이 어려워요. 하나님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요. 하나님 내가 예배를 드릴 상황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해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해요. 그 광야에서 예배하래요. 근데 저는 이렇게 들렸어요. 야, 네가 그 광야에서조차도 나를 만나고 나를 예배할 수만 있다면 넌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배할 수 있어. 내가 예배드릴 상황이 형편이 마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때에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몰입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예배를 드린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더 좋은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건 더 쉬운 일 아니겠어요? 안 된다라고 말할 때, 없다고 말할 때, 할 수 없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이라면 우리는 더 많은 순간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쉬워지지 않겠어요? 어제부터 목사님이 비가 오니까 허리가 조금 아프더라고요. 와, 큰일 났네. 오늘 성령 수양이고 오늘 어떻게 예배하지? 아침에 일어났는데 나을 줄 알았는데 안 낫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런 마음들이 나를 속삭인다니까요. 야, 넌 오늘 힘들어. 오늘 안 돼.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너의 상황과 너의 형편과 너의 여건은 아니야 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없다고 안 된다고 어렵다고 하는 그 순간, 그 광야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경험하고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이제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에게 보이실 일들, 하나님이 우리 프리즘을 통해 역사하실 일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고 살기 힘들고 빡빡하고 막막한 내 삶에 하나님을 더 예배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건 광야는 아무것도 없고 살기 힘든 환경이 분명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회복하시려고 하시는 마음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의 광야에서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광야가 회복의 광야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곳에서 더 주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예배로 더욱더 채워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프리즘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회복의 광야. 우리가 그곳에서 함께 예배하자. 네. 광야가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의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처소가 되길 소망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없다고 안 된다고 불평만 하다 끝나는데, 우리는 믿음의 사람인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 내 인생에 하나님이 기적이 내게 허락하셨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내 삶에 샘물이 솟아났어요. 하나님, 내 삶에 메추라기와 만나가 풍성한 양식이 내게 주어졌어요. 하나님, 내 삶이 쉴만한 처소가 되었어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찬양하고 나아갑시다.